이뮨온시아 6,470원 급등. CD47 PD-L1 면역항암 파이프라인 총정리. 안녕하세요. 1분 주식입니다. 이뮨온시아가 9월 30일 종가 6,470원, 전일 대비 16.37% 상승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상장 초기 바이오 테마주로 급부상하며 투자자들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업 개요, 재무 흐름, 기술적 분석, 수급, 미래 전략, 리스크까지 정리합니다. 이 기업 개요 및 시장 내 위치. 이뮨온시아는 2016년 유한양행과 미국 소렌토 테라퓨틱스가 공동 설립한 면역항암제 전문 바이오 기업입니다. 현재는 유한양행이 지분 약 66%를 보유한 최대 주주로 전략적 제휴와 연구개발 협업 가능성이 높습니다. 핵심 사업은 면역관문 억제제 개발이며 PD-L1, CD47, LAG-3 항체 등 단클론 항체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 파이프라인은 IMC1 PD-L1 항체, NKT세포 림프종 대상 임상 이상, 진행 IMC2 CD47 항체, 글로벌 제약사와 대형 라이선스 계약 체결, IMC 20만 1202중 항체 및 신규 타겟 항체 후보로 구성됩니다. 이 회사는 기술 이전 기반의 수익 구조를 지향하며 임상 진전과 함께 milestone 로열티 수익을 확보하는 전략을 취합니다. 상장 공모로 약 329억 원의 자금을 확보해 임상 개발과 R&D 강화에 집중하고 있으며 코스닥 상장을 통해 기술 중심 성장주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3. 재무 흐름 및 밸류에이션. 상장 초기 기업으로 매출이익 기반이 아직 미약하며 현 단계에서 PER 산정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주가는 실적보다는 기술 가치와 파이프라인 기대감이 반영된 상태입니다. 단기 재무는 적자 기조를 이어가고 있으나 CD47 항체 라이선스 아웃 계약과 향후 글로벌 임상 milestone 인식이 본격화되면 실적 개선 여력이 큽니다. 기술 이전 성공 여부와 파이프라인 상업화 진척 속도가 valuation의 핵심 변수입니다. 4. 기술적 분석 and 주가 흐름. 9월 30일 종가는 6,470원으로 장중 6,600원까지 상승했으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단기 지지선은 5,500에서 6,000원, 저항선은 7,000에서 7,500원 구간입니다. 급등 패턴 속에 기술적 과열 신호도 일부 나타날 수 있으나 단기 모멘텀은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오수급 및 투자 심리. 상장 초기임에도 외국인과 일부 기관 매수세가 관찰되고 있으며 개인 매수세가 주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거래량 급증과 동반된 가격 상승은 시장 내 기대감을 반영합니다. 투자 심리는 면역항암 파이프라인의 잠재력, CD47 항체 글로벌 계약, 그리고 상장 초기 모멘텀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긍정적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단기 급등에도 불구하고 기대 중심 매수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6. 미래 전략 및 가치 모멘텀. 임상 가속화 IMC1, IMC2 등 주요 파이프라인의 임상 진전을 가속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기술 이전 확대 글로벌 제약사와의 추가 라이선스 계약 체결을 통해 마일스톤 로열티 기반의 장기 수익 구조 확립, 플랫폼 기술 강화 이중항체, 신규 타깃 항체 등 차세대 면역항암제 연구 확대, 전략적 제휴 최대주주 유한양행과의 공동 개발 및 해외 파트너십 확대를 통해 글로벌 임상 역량 보강. 7. 리스크 요인 및 종합 결론. 리스크 요인. 임상 실패 또는 일정 지연. 기술 이전 계약 해지 지연 가능성. 상장 초기 과열 기대감 이후 단기 조정. 안정적 매출 기반 부재로 인한 변동성 확대. 종합 결론. 이뮨온시아는 면역항암 파이프라인을 중심으로 글로벌 기술 이전 모델을 추진하는 신생 바이오 기업입니다. 현재는 실적보다는 기대감과 기술 가치에 기반한 주가 흐름이며 단기 급등세가 투자 심리에 반영된 상태입니다. 향후 기업 가치는 임상 성과와 글로벌 계약 실적에 의해 본격적으로 평가될 것이며 분할 매수와 리스크 관리가 병행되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